너무 덥다, 근데.
어디로 가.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가.
네. 우와.
어떻게 놔야 되나? 야, 김치.
네.
좋아. <laughs> 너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무료예요. <laughs>
I've been feeling like fading out. I'm just another stranger in another Midwest town. But the girl at the fabric store likes me around. She's gonna help me get my feet back on the ground. Now you're teaching me to cruise your man yellow 2 Corolla. I'm gonna stall it.
누구인가?
장거리 전문 유튜버 황사빠입니다.
김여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거리 주도량 여행.
아, 네.
오늘은 부산입니다. 저번에 우리가 1박 2일 부산을 왔었잖아요.
네네.
근데 아쉬웠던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재방문했습니다.
맞아요.
오늘 또 우리 뽕스님들 많은 기대해 주시면서 저희가 이제 바빠요. 갈 길이 1시간 반을 타고 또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쵸? 네.
갈까요?
네. 고고싱 빨리 가요.
빠라피리 뽕스! 안녕하세요. 부산역에서 1시간 반 동안 버스를 두 번 환승해서 왔고요.
네.
내렸고요.
여기는 기장.
와, 햇빛 장난 아닙니다.
<gasps> 아, 여러분 저 앞에 아주 미쳤어, 미쳤어.
바다 미쳤다고 볼 수 있다.
미쳤어, 미쳤어.
아, 약간 간포 앞바다 가는 것 같아, 느낌이.
<laughs> 너무 예쁘다.
저 앞에 바다가 보이죠?
뭐야. 진짜 예쁘다.
와, 여러분들 저희 이 앞에 포장마차촌에 왔습니다. 여기 또 연화리 기장 해녀촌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또 해산물 기가 막히니까 저희가 바다 잘 보이는 쪽으로 자리 잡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화리 기장해녀촌. 그럼요.
다 잘 보이는데?
덥겠다. 어?
다 잘 보여.
아니, 그게 아니라.
응?
보고.
네, 네, 네.
네.
에헤헤.
어우, 뜨거워 죽겠다. 아, 너무 덥다, 근데.
어디로 가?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가.
네.
네네, 보고 올게요.
다 맛있는 데 같은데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에요. 다 그냥, 다 똑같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 똑같은 데인데 어디로 들어갈지 모르겠어.
가격도 똑같고.
바다가 잘 보이는데 이쪽은 바다가 안 보인다.
아, 그러네.
그치? 사람 없는 데로 가야지.
<laughs> 아무도 없대. 여기 갈까? 여기 이모님?
저로 갈까요? 여기?
이모님 너무 인상 좋아 보이시는데?
여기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저 이거 찍으면서 먹어도 되죠?
물어봐야지. 찍어도 되냐고.
등대이모네, 뿔소라, 해삼, 개불, 멍게, 낙지, 전복.
감사합니다. 선풍기도 없구나. 너무 덥네.
맛있는 게 다 많네.
아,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어느 쪽으로 갈까? 아, 덥긴 덥다, 오늘.
일단 저희는 여러분들 해물 모듬 대짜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저희 해물 모듬 대짜로 주세요. 예, 그리고 술은 셀프래.
술. 아, 그래?
여기서
아, 거기 가볼까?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안 불었어 지금.
<laughs> 엄청 뜨겁네요, 오늘. 아, 뜨거워.
추워가지고 문을 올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더워.
술은 여기서 셀프고요. 예, 술 셀프 열면은 어우, 시원하다. 대선으로 가자. 대선 종이컵 갑시다. 자, 소주잔 있네?
갖고 왔어.
아삭이 고추 같은데 야채랑 톳 나온 것 같아요.
응, 맞아요.
톳. 그다음에 홍합탕 기본으로 제공되고 기름장과 각종 초장, 된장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너무 덥긴 하다.
<laughs> 너무 더워요. 아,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 나를 제대로 잡았네. 모란시장이 생각이 나요, 갑자기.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 대선아 반가워.
근데 이제 모란시장보다는 낫죠, 확실히. 아, 근데 이제 요 옆에 바다가 보이고, 아, 약간 오이도 느낌도 나면서.
뜨거운 게 없으니까. 뜨거운 조리를 하지 않는. 너무 좋아요.
아. 자, 일단 첫 잔 빈속에 한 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빠라삐리.
아, 홍합 되게 커요.
아, 오, 홍합 실하네.
실하네.
아까 사모님이 주시는 거 보니까 와, 대박이더라.
응. 뭐야?
확실히 우리가 제주도에서 용담에서 먹었던 그 라겐나 통에 주는 5만 원짜리랑은 차원이 다르요.
달라? 응. 5만 원? 잠깐만요.
많이 주세요.
<laughs>
맞다. 감사합니다. 우와.
어떻게 놔야 되나? 그냥 김치.
네. 와. 보이세요?
세상에.
새우, 전복에다가 낙지, 돌멍게, 해삼, 개불, 뿔, 여기 뭐야?
멍게에다가 눈이 막 소라, 소라, 소라.
소라, 뿔소라, 멍게. 야, 이게 5만, 이럽니다, 여러분들.
대박이지.
이겁니다, 이거죠. 바로 갑니다. 빠라삐리.
어떻게 뭐 먼저 먹어?
달아. 뭐부터 먹을래? 예술.
오케이.
전복은 기름장이죠. 자, 먹어보자.
먹어봅시다.
하나씩 먹어보자.
너무 신난다. 너무 맛있다.
와.
여러분, 이게 돌멍게라는 겁니다.
예술입니다. 와, 때깔 봐.
세상에, 세상에. 이런 걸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오! 초장 찍어서.
와, 돌멍게. 일반 멍게보다 더 맛있다.
그냥 국물 먹어봐.
응? 아, 싫어. 바닷물이잖아요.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 너무 행복하다.
이거 먹어봐. 백합? 백합 하나 먹어봐.
해피, 해피.
이게 백합. 보이죠? 다리 이렇게.
진짜 어떡하면 좋아.
초장 찍어서.
아, 세상에 대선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데 먹어줘야지.
야, 뒤진다. 와, 진짜 이
너무 미쳤어요.
바다 내음과 이게 덥지만 않은 완벽한데.
헉! 그니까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네. 이 더위에 세상에 낚시도 하시네.
그러네.
이제 마음껏 먹어, 마음껏.
와우.
오도도 오도도 오도도.
너무 좋다.
진짜 excellent. I'm so happy.
뿔소라가 우리가 감포에서 먹어봤잖아.
맞아요. 맛있지 이것도.
이렇게 생겼죠? 보이죠? 뿔소라? 이렇게. 맞아, 이거였어.
여기 있는 해산물 중에 꿀소라가 제일 꼬들꼬들해요. 그쵸? 오늘 너무 행복해요.
오늘 우리만의 날이다. 자.
그러니까요.
멍게 씨알이 이만하더라고.
크네, 실하고 그쵸?
자,
대선이 돌멍게 품으로
바로 간다. 빠라피리 뽕스. 야, 튀겨버렸다.
아우.
개불 하나 먹고 시작.
네.
개불 초장. 아니, 초장 말고 저기. 아, 초장했어? 기름장. 상관없어. 응?
미쳤어요, 여러분.
아, 팔 익을 것 같아, 지금.
그쵸?
한쪽은.
뜨겁죠?
됐어. 오, 됐다. 그래. 중식장 가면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
돌림판. 돌려, 돌려.
자, 돌려놔.
돌림판. 아우, 조심하세요.
이렇게 딱 해서. 자, 바로 가죠. 빠라피리. 시원해, 지금.
바람이 들어오면 이렇게 시원한 거야, 세상에.
야, 이거지.
바람아 계속 불어주세요.
좋아, 좋아. 시원하다.
멈추지 말고. 큰일 났다.
왜?
우리 오늘 최소 4차인데.
4차가 뭐야? 5차 가야지.
되겠어요, 체력이?
응.
응? 오늘 여러분 항상 당일치기로만 다니다가 부산은 두 번째 1박 2일 대실 아니에요.
쉬었다 가는 거야.
오늘 숙박입니다.
대실이 아니라 쉬었다.
숙박, 숙박.
그래서 기분이란 게 이게 마음이 편하잖아.
숙박. 그쵸.
부산 휴가 온 거 같고 단둘이 여행 온 거 같고. 그리고 이따가 방 잡아놓고 아주 신나게 즐길 거거든.
맞아요. 아, 근데 이게 따라줘. 어머, 우리 숙취해소제도 안 먹고 진짜 미쳤나봐.
미쳤나봐.
오늘 숙취해소제도 많이 갖고 왔어요.
달려, 달려, 달려.
새우는 언제 까주시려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건강을 생각하면
아니, 나는 저번 부평시장에서 생새우를 그렇게 열심히 까줬는데 대가리만 똑 잘라주고 주기? 응? 아, 진짜. 하여튼 뺑기를 잘 써요.
이게 원래 그게 아니라 새우에 콜레스테롤이 많대요. 껍질을 먹어줘야 콜레스테롤을 억제할 수 있대. 자, 먹고. 자, 요거 먹고 새 소주로 갈아타도록 합니다. 갑니다. 파라피리 펑스.
아우, 완전 나 멍게 이렇게 튼실한 것도 처음 보네.
오.
완전 튼실튼실.
미쳤다.
멍게 한 점에 반짝이는 바다를 보니까
예술입니까?
여기가 천국이네요. 여기가 천국이야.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날은 덥지만. 아, 오늘 숙박인데 어떻게 기대해도 되나요?
아, 난리 났어.
술 먹고 깔아대는 건 아니고요?
왜 말을 못하냐고!
보통 이 정도 먹으면은 경기도에서 해산물 이 정도 먹으면 돈 10만 원 나올 것 같은데? 10만 원까지는 아니고 한 8만 원? 아, 진짜로 그 정도 나와요.
못 먹어요, 이거는.
못 먹어, 이 정도는.
여기 기장이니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시원해? 세상. <laughs> Oh my god. <laughs> 이게 행복이다. 이게 행복이야. 아우, 세상에. 빨리 먹읍시다.
자, 이제 카메라가 이제 날씨가 덥기 때문에 카메라가 언제 뻗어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카메라가 멈춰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더 좋네.
아, 그래.
역시 술은 시원해야 돼.
야, 이 타이밍 먹을 때가 됐다.
그래야.
요거 또. 아, 요거. 응?
Very good.
돌멍게가 맛있긴 하다.
그러니까.
아, 좋다. 아, 부산. 아, 제가 제일 행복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밤에 포장마차를 못 갔잖아.
그쵸.
오늘은 온전히 포장마차까지 즐길 수 있어.
그럼요. 저녁에 여는 그런 맛집들을 못 가니까. 아니, 이러다가 우리 은퇴하고 여기 오는 거 아니에요? 부산?
아, 그럴 수도 있죠.
그쵸?
너무 좋아서.
부산 너무 좋아서. 맨날 이런 걸 먹으러 다닐 것 같아.
응. 어우, 시원해.
안 갔던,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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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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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우, 시원해. 에어컨, 에어컨. 와. 아, 시원해.
Very good. 아, 윈디.
아니, 이렇게 시원하다고?
그니까. 아까 그래서 사모님 그랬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지금도 이걸 내리고 있대요, 비닐을.
응.
근데 오늘은 바람이 너무 안 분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너무 세상에.
아, 시원해.
아, 이거야, 이거.
에어컨 틀은 것 같아. 아, 진짜로.
에어컨 쓰는 거 진짜 너무 시원해.
미쳤다. 바로 간다. 바로 빼. 아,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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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문 열어놓은 것 같지 않아?
너무 시원해.
<laughs> 진짜 시원해요.
이게 여러분들 저희가 오버하는 것 같은데 진짜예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달라진다고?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군요. 아, 너무 시원한데요, 지금?
근데 진짜 이 자리 진짜 너무 시원하다.
장난 아닌데 너무 시원해요, 진짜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차이 나지?
이래서 여름에도 하시는구나.
응?
알았어, 여름에도 하셔. 문 안 닫고 하시잖아, 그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부셨어요. 이게 다 순삭이에요.
다 먹었어. 둘이서 5만 원어치를.
와.
여기 숨어 있었네.
자, 막장 가면서 저희 이제 2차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부산 빠르빼리 뽕.
부산 빠라삐리 뽕스.
아, 아, very nice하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아, 네. 여기 또 여기 유명한 전복죽을 또 먹고 가려고 또 아주 기가 막혔다 진짜.
아, 기가 막혔다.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여기 무조건 먹어야 된대요, 전복죽을. 안 먹으려다가 지금.
와, 전복 큰 거 봐.
전복죽 몇 마리야.
아, 맛있다. 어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네요.
아, 맛있네. 후회할 뻔했다.
그러니까.
후회할 뻔했어.
네. 어제 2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와.
기대 안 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얼마예요? 78,000원. 78,000원?
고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안녕히 계세요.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세요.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 저희는 이제 버스 타고 또 한참을 이동해야 되죠.
아, 너무 잘 먹었어요. 네네.
다음 이동 장소 어디죠, 김 여사님?
부전시장.
부전시장.
부전시장. <laughs>
부전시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1시간 40분 가자.
자,
<laughs>
날씨가
버스 눈앞에서 놓치고 지금 찜통더위에 지금 <laughs> 부채 가지고.
또 배차 시간이 20분이라서 좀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더워 지금. 아, 온몸이 다 젖었다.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뚜벅이에 이게 비예요, 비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 차로 오시거든요.
and it's from way back in
1분이 지금 1시간 같아요.
3번 3번
거짓말
So I guess
이거 139번.
아니야, 이거 지금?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안 오는 거 아니냐고.
설마 그러지 마.
아니, 안 보인다니까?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그런 말 하지 마. 온다! 옵니다!
아, 너무 심하네.
came from.
제발 시원해라. 열자마자 시원.
Grew up on 913 of Blue Rock.
안녕하세요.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around those halls.
에어컨 빵빵해. 자, 아무튼 여러분들 1시간 달려야죠?
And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1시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늙었어, 그새.
wore no shoes through
어머, 세상에 늙었다.
이따 만나요. 바이.
alley-oops and shattered windows, throwing baseballs. Ooh.